안녕하세요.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크라우드워커 입문과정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언어 모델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음성 인공지능의 학습 처리 사례와 데이터 labeler가 익히면 좋은 간단한 맞춤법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챕터 언어 모델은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언어 모델은 음성 텍스트 과정 중에 텍스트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어 모델에서 모델이라는 단어는 모형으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언어 모형이라고 부르셔도 되는데요. 모델이란 게 어떤 상황이나 물체 등 연구 대상 주제를 도면이나 사진을 사용해서 표현한 걸 말하는데요. 모형을 변형하거나 조작해서 어떻게 달라지는가 예측하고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어는 자연어, 즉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이므로 언어 모델은 주어진 단어나 문장을 통해 다음에 어떤 단어가 등장할지에 대한 확률을 예측하는 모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예로는 인터넷에서 검색을 할 때 한 단어를 입력을 해도 문장으로 검색이 되거나 틀린 단어를 입력을 했을 때 맞는 단어로 수정돼서 검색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걸 예로 들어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 언어 모델은 음성 데이터를 전사한 텍스트 데이터를 가지고 언어 모델 작업을 통해 인공지능의 음성 인식률을 높이는 데도 이용이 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갔다 라는 내용의 음성 파일이 있고 이 파일을 문자로 전사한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갔다 라는 내용의 텍스트 파일이 있다면 이거를 음향 모델이라고 합니다. 구어에서 이렇게 흔히 사용하는 구, 뭐뭐 구, 이거는 표준어로는 고가 맞기 때문에 데이터를 가지고 인공지능이 학습을 하면 올바른 결과가 도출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를 맞춤법이나 표준어에 맞게 수정해 주는 작업이 언어 모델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요 예에서 전사된 문장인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갔다 라는 문장은 언어 모델 작업을 거치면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갔다로 변경되고 요 데이터를 가지고 인공지능이 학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텍스트 데이터의 학습 처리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유형으로 언어 모델을 만들게 되는데요. 첫 번째, 주어진 시나리오에 맞는 Q&A 대화 제작입니다. 제시된 상황을 가정하여 질문을 주고 그에 맞는 답변을 하여 텍스트로 만드는 과정인데요. 대화형 챗봇에 많이 활용이 되고 어떠한 말에든 적절한 반응을 보이는 모델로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제시된 지문을 읽고 질문을 만들거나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작업입니다. 앞에 내용이 여러 가지 자유로운 상황을 감안하여 만든 것이라면 요거는 어느 정도 정형화된 내용을 모델로 합니다. 법령이나 조항에 이미 제시가 되어 있는 것을 가지고 나올 수 있는 질문을 만들거나 마찬가지로 법령이나 조항을 토대로 제시된 질문에 대한 답을 만들어서 학습시키는 과정입니다. 네. 세 번째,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텍스트 데이터 수집입니다. 메신저나 SNS 등 다양한 플랫폼을 선정해서 일반인들이 하는 보통의 텍스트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신조어나 줄임말 등 문법에 맞지 않는 표현이나 실제로 한국인이 일상대화에서 많이 사용하는 언어적 특징을 반영하여 학습시킬 수 있는데요. 텍스트 데이터 이용을 위해서는 소유자인 일반인에게 정보 제공 동의서를 받아야 저작권에 저촉되지 않습니다. 네, 10번째 챕터에서는 음성 인공지능 학습 처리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먼저 여기 있는 사례들은 AI 허브에 기재되어 있는 텍스트 데이터 학습 처리 구축 사례들을 참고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논문 자료 요약인데요. 텍스트 요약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 문서에 축약된 내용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것을 의미하며 딥러닝에 기반한 자연어 이해와 생성 기술이 필요한데요. 논문 요약의 경우 현재까지는 제목이나 초록, 저자 등 키워드만으로 검색해 정형화된 정보를 얻을 수밖에 없고 관심 있는 논문의 연구 주제나 연구 방법, 연구 결과 파악을 하려면 일일이 원문을 직접 읽어보고 판단을 해야 했지만 논문 요약 dataset 구성과 활용 서비스를 이용하여 AI가 논문을 대신 읽어주고 요약해주는 서비스 개발을 목표로 지금 다양한 서비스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계 독해 기술은 질의응답 서비스에 주로 사용되며 사람이 맥락을 이해하고 논리적으로 답을 찾는 것처럼 질의에 대한 답을 찾는 기술인데요. AI 챗봇 상담, 방대한 전문 지식에 대한 질의응답 및 의미 검색 등에 활용하기 위해 활발한 연구 및 상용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도서 자료 요약입니다. 생성 요약 기술은 사람이 본문에서 핵심 내용을 파악하고 이를 요약하는 것처럼 주어진 텍스트를 요약하는 기술이고요. 본문의 내용 그대로를 사용하는 추출 요약과는 달리 완성된 하나의 새로운 요약문을 생성한다는 점에서 난이도가 좀 있는 과제로 손꼽힙니다. 텍스트 정보가 시각 매체에서 스마트 스피커, connected car 등 음성 및 영상 매체에서 확장됨에 따라 많은 양의 텍스트에서 빠르게 정보를 추출하여 전달할 수 있는 요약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 상용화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 가장 도전적인 분야인 생성 요약 기술 개발에 활용할 수 있는 학습 dataset으로 20만 건의 한국어 도서 자료 원문과 요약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논문처럼 단순히 축약하는 것보다는 완성된 하나의 새로운 요약문을 생성한다는 점에 차이점이 있고요. 난이도가 좀 더 있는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도서자료 기계 독해입니다. 기계 독해 기술은 사람이 맥락을 이해하고 논리적으로 답을 찾는 것처럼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기술인데요. AI 챗봇 상담이나 비정형 텍스트 형태의 전문 지식에 대한 질의응답처럼 키워드가 아닌 자연어 형태의 질의를 받아 지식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 dataset은 대표적인 기계 독해 학습용 dataset인 지문, 질문, 답변으로 이루어진 dataset 형태로 질문의 답변 여부에 따라 정답이 있는 dataset 70만 건과 정답이 없는 dataset 30만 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답이 없는 dataset은 질문에 대한 답이 지문에 없을 경우 기계 독해 모델이 정답이 없음을 판단할 수 있도록 학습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최근 인공지능 비서, 질문에 답변하는 챗봇 등 사람의 자연어를 이해하고 이에 대한 답변을 제공하는 지능형 QA 서비스가 사회 각 분야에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데요. 특히 법률 분야는 국민 생활 영위의 필수적인 분야이지만 전문성이 높아서 일반인이 이해하고 접근하기 어렵죠. 그래서 일반인, 기업인 등 일반 수요자 중심의 법률 서비스 제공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최근 대두된 인공지능 기술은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데이터로 법령, 판례, 전문 법률 용어나 상담 사례 등 다양한 지식 자원을 이용함에 따라 법률 상담과 같은 전문 영역의 서비스를 일반인이 쉽고 저렴한 비용으로 제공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텍스트 데이터 학습 처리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11번째 챕터에서는 맞춤법에 대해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앞서 교육 설명에서 많이 이야기했지만 데이터 학습 처리에는 맞춤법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전사 규칙에서 말했듯이 전사란 음성을 들리는 대로 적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들리는 대로 적어서는 안 되는 게 전사이기도 합니다. 학습을 하기 위해서 표준어법에 맞는 단어를 써야 하는데 너무 들리는 대로 적으면 오히려 학습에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다리를 다치다와 문이 닫히다 둘 다 발음이 비슷하죠. 또 선물을 드리다, 밖에 있는 물건을 안으로 들이다에 들이다도 발음이 비슷합니다. 뜻은 전혀 다른데요. 그래서 이렇게 들리는 대로 적게 되는 경우에 뜻이 달라지기 때문에 인공지능 학습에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맞춤법, 표기법에 맞게 전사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챕터에서는 기본적인 맞춤법에 대해서 간단히 훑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잘의 띄어쓰기입니다. 어려운 문법으로 설명을 하면 오히려 이해가 떨어질 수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은 항상 띄어씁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잤다. 뭔가 좋은 의미로 쓰이는 잘은 항상 띄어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허점이 약간 등장을 하는데요. 국립국어원의 기준이 우리나라의 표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게 국립국어원 기준으로 맞춤법을 하는데 여기서 한 단어로 인정한 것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잘 되다, 잘하다, 잘 나가다 다 잘이 붙어 있지만 한 단어라서 띄어쓰지 않고 붙어 쓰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냥 다 처음부터 한 단어로 인정해서 붙여쓰게 만들거나 아니면 규칙처럼 다 띄어쓰게 통일을 했으면 쉬웠을 텐데 아쉽지만 규칙은 규칙이니까 한 단어로 인정된 건 이제 우리가 외울 수 없으니까 그때그때 사전을 찾아서 참고하는 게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의 띄어쓰기입니다. 잘과 마찬가지로 부정이나 반대를 뜻하는 안은 대부분 띄어쓰시면 됩니다. 근데 또 완벽한 부정이 아닌 안은 띄어쓰지 않고 붙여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예문처럼 장사가 안 되다, 붙여 쓰는 안 되다는 물건이 잘 안 팔린다, 돈을 좀밖에 못 벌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띄어서 장사가 안 띄고 되다 이렇게 쓰셨으면 아예 반대로 장사가 망했다, 이렇게 극단적인 안 됐다는 표현입니다. 안 돼의 구분입니다. 안 돼를 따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이 틀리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안 돼를 설명하자면 안은 되다, 그 앞에서 제가 설명을 했죠? 아니, 그러니까 반대되는 부정이기 때문에 띄어 쓰는 것이 맞습니다. 흔히 많이 붙여 쓰시는데 꼭 띄어 쓰셔야 하니까 그냥 아예 안 되는 띄어 쓴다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못입니다. 못도 아니랑 붙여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안과 같기 때문인데요. 붙였을 때와 띄었을 때 서로 뜻이 다릅니다. 띄어쓰게 되면 확실한 부정의 의미, 붙여쓰게 되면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예문에 노래를 못했어요. 첫 번째 띄어쓴 못에 못했어요는 노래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아예 노래방에 불이 났다든지 엄마가 끌고 나가서 노래방에서 나갔다든지 이런 뜻이고요. 붙여 쓰는 노래를 못했어요. 요거는 노래는 부르지만 그 실력이 부족한 음치거나 이런 경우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세 번째, 헷갈리는 단어 이에요, 예요도 많이 틀리는 맞춤법 중 하나인데요. 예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양한 설명이 있지만 안 틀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말 그대로 예요라고 들리면 예요, 이에요라고 들리면 이에요입니다. 그렇다면 호랑이 예요는 이에요일까요? 예요일까요? <laughs> 호랑이는 끝에 이가 있어서 헷갈리기 쉬운데 이에요를 쓰려면 호랑이 이에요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저렇게 말하는 경우는 없죠. 그러니까 예요를 써야 맞습니다. 오와 요도 들리는 대로 쓰면 틀릴 게 없으실 거예요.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서술어로 나오는 경우는 오로 씁니다. 이것은 책이 아니오. 내가 그럴 사람이요. 뭐 옛날 말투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부정하는 대답이라면 아니요입니다. 아니오로 자주 혼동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부정하는 대답이라면 그 네 반대말로 쓰실 때 아니요 라고 쓰시면 됩니다. 이 대와 아이 돼 이 부분 헷갈리시는 분들 많은데 둘 중에 하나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아이 되는 되다에 어가 붙어 되어로 축약된 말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되나 되가 들어가는 말이 나왔을 때 머릿속으로 되어를 넣어보고 어색하면 이 돼, 자연스러우면 이 되를 쓰시면 됩니다. 되다는 뭐 또 다른 뜻도 있는데요. 반죽이나 밥이 물기가 적어서 빡빡하다 했을 때도 되다라는 뜻을 쓰는데 요거는 그냥 기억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헷갈리는 단어 안입니다. 니은 받침 안과 니은 히읗 받침의 안이 있는데요. 요 안은 아니의 줄임말로 단순하게 보통 뒷말의 부정이나 반대를 뜻하고요. 요 안은 않다의 기본형인 안말로 행동이나 상태를 부정하는 뜻입니다. 구별하는 법은 의외로 쉬워요. 문장에 있는 안과 안을 뺐을 때 말이 되면 요 안을 써주시면 되고 말이 되지 않는다면 요 안을 써주시면 됩니다. 안 되다는 앞에 안에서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챕터입니다. 입문 과정에서 배우실 것들은 다 배우셨고요. 끝마치기 전에 입문 과정에서 꼭 챙기고 가셔야 하는 핵심 키포인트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키포인트, 정제입니다. 정제란 학습 데이터의 품질을 높이기 위해 녹음된 음성 파일이 제대로 녹음되었는지 확인하고 잡음 및 전사에 지장을 주는 소리를 제거하고 편집하는 과정을 뜻하는데요. 이 작업이 깔끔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뒤에 이어서 해야 하는 전사 과정에서 음질이 불량해서 전사하기도 매우 힘들어지겠죠. 두 번째, 비식별화입니다. 비식별화 작업이란 음성 데이터 내에 등장하는 이름이나 전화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전사 단계에서 특정 기호로 표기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앞에 공통과정에서도 배우셨겠지만 개인정보는 법에 의해 보안이 꼭 유지되어야 하는 사항이니까 정보가 새어나가지 않게 확실하게 비식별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전사란 무엇인가? 전사란 순수 우리말로 하면 받아쓰기라고 표현하고 말소리를 문자로 옮겨 적는 과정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음성 텍스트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키포인트, 음성 싱크 작업입니다. 음성 싱크 작업이란 재생되는 음성 데이터와 문자화된 데이터 내용을 일치시켜주는 과정을 뜻합니다. 전사로 작성한 문장과 웨이브 파일 내의 음성 싱크를 일치시켜줘야 됩니다. 제가 노래방 그 자막 예로 들었죠? 다섯 번째, 저작 도구. 저작 도구란 말 그대로 음성 데이터의 정제나 전사 작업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저작 도구가 불편하게 구성되어 있다면 정제나 전사의 데이터 학습 처리 속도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끝내기 전에 퀴즈 한 번 더 풀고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맞춤법 위주의 퀴즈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문제, 부정으로 사용되는 안 돼의 표기로 옳은 것은 1번 저 사람 때문에 일이 진행이 안 돼. 2번 그렇게 하면 안 돼. 풀기 쉽도록 이지선다로 준비했는데요. 정답은 2번 그렇게 하면 안 돼입니다. 안 돼는 돼의 부정 표현이기 때문에 무조건 띄어 쓴다고 아까 설명드렸어요. 아직 안 까먹으셨겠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이예요, 예요의 표기로 옳은 것은 1번 마음이에요, 2번 나무예요, 3번 호랑이에요, 4번 사람이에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네, 요번에도 정답은 2번입니다. 이에요와 예요는 들리는 대로 그대로 판단을 하면 된다고 했는데 글자로 적혀 있어서 좀 헷갈리셨나요? 근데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에요, 예요는 있지만 이예요, 에요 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2번 나무예요입니다.
3번 문제. 다음 중 안의 표기로 옳은 것은 하나는 니은 받침 안이고요. 하나는 니은 히읗 받침의 안인데요. 1번 학교에 가지 않았다. 2번 학교에 가지 않았다. 3번 나는 너를 안았다. 4번 나는 그 일을 안 했다. 네, 정답은 1번 학교에 가지 않았다입니다. 사실 이 정도는 틀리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또 텍스트로 보면 확실하게 또 보이니까 잘 안 틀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안과 안을 구별하는 방법은 요 두 개를 문장에서 뺐을 때 말이 되면 이 앞에 있는 안을 쓰고 말이 안 되면 요 뒤에 있는 안을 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체적인 입문 과정에서 참고한 자료의 출처는 여기 하단에 나와 있는 곳에서 참고 문헌 출처를 했고요. 네, 이렇게 여기까지 언어 모델은 무엇인지, 음성 인공지능 학습 처리 사례와 데이터 라벨러가 익히면 좋은 간단한 맞춤법까지 공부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오늘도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여러분 보고 계신 홈페이지 내에 질문하기 게시판 준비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올려주시거나 아니면 아래 이메일 주소로 질문 보내주시면 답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